아까 얘기했던 그 박미나 말이에요. 미국에 올 때 가방 하나 들고 왔잖아요. 근데 이번에 가보니까요, 집을 얼마나 좋은 집에 사는지 몰라. 와, 굉장히 좋은 집에 살아. 그리고 그 자매가 얘기하기를 자기는 지금 현재 드림 하우스에서 산대. 그 입술로 그 얘기를 했어요. 드림 하우스래, 자기네 집이. 예. 모든 여건이 다 돼 있어요. 예? 그 집을 들어가면 저 베이타운에 들어가는 것처럼 바깥에 그 이 문이 있는데요. 문이 있는데 이건 베이타운 정도가 아니야. 하란 그런 식인데 참 잘 지었어요. 정말 그 훌륭한 곳에 거기에 집을 지었어요. 거기서 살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오묘해요. 그 오기까지 남편이 안 된다고 그러고 안 된다고 그러고 모든 사람이 안 된다고 그러는데 거기가 되기까지 하나님이 오묘하게 그 집을 마련하게 해주셨어요. 예. 예. 그리고 그 남편 샘 윤이라고 해요. 근데 이 친구가 여기 학교 다닐 때, 네, 예수 안 믿었거든요. 근데 가가지고요, 그 부인이 기도하고 열심히 해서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하나님 믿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요, 긴 얘기는, 자세한 얘기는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근데 이게 이제 오바마 그 행정부에서 통과된 게 뭐냐면 미국에서 2014년도부터 전 국민이 모든 사람이 다 건강보험에 들어가도록 이렇게 해준다고 그러잖아요. 그 통과됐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통과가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실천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실천이 되려면요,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잖아요. 모든 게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2014년도부터. 불과 2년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그걸 누군가가 그걸 주장하고 모든 그 굉장한 그 프로그램을 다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이 누구에게 돌아온 줄 아세요? 그 남편에게. 와, 자기가 해보려고 해보려고 했어도 도저히 안 되겠다. 너무나 이건 방대하고 커서 난 안 됩니다. 그리고 사양했대요. 거기 그 회사에서 전부 저기 해가지고 상해가지고 그래도 이 사람밖에 없다. 또 다시 부탁을 해요. 그래서 지금 그걸 맡아서 일하고 있는 거예요. 예. 완전히 변했어요. 그리고 그 건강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남편을 서포트하는데 미나가 얼마나 얼마나 잘하겠어요. 예? 그 아들 박준영, 5년 만에 이제 학위를 끝냈어요. 그 며느리도 끝냈어요. 그런데 보세요. 이 박준영이요. 내가 알아요. 새벽기도 인다면요. 여기 잠깐 지나가다가도 들리면요. 꼭 새벽기도에 나와. 그 젊은 사람이. 예? 최정환이하고 또래예요. 어린애였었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근데 한 가지 그 눈총에서 내가 봤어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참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듣는 그 자세가 돼 있었어요. 얼굴의 모습이 참 사모해요. 그러더니 학교를 그렇게 끝내. 근데 박 교수님 말씀에 의하면 집에서 1푼도 1달러도 도와주지 않았대. 지가 다 학교에서 해결을 했대. 그 막대한 돈. 그리고 오히려 학교에서 돈 받아가면서 결혼하고서 같이 살았대요. 지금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요, 얼마나 예수 잘 믿는 게 얼마나 이렇게 잘, 잘 풀려나가는 건지 몰라요. 예. 하나님을 믿으니까 만사가 형통돼요. 그 큰 일을 해내더라고요. 네 번째는요, 100. 100살까지 살라는 의미에서가 아니라 장수하신다는 말씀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하고 평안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리고 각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은 얼마큼 살 수 있는 모든 기능을 다 주고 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자꾸 까먹어요, 그것을. 술 먹으면서 자기 장기를 상치고, 담배 피면서 자기 장기를 상하게 하고, 근심 걱정하면서 내 자기 장기를 상처 입히고, 예, 제구실을 못하게 까먹어요. 자꾸 깎아내려. 그러니 그 사람들이 오래 살겠어요? 하나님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건강을 주셔야 돼요. 예. 보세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주어진 명 다 살 수 있어요. 누구나 다 죽어요. 여러분들 전에 내가 먼저 죽을 거예요. 예? 나이로 봐서 분명히 그래요. 하지만 오래오래 사세요. 그 축복이에요. 여러분들이 세상 떠났을 때에 아, 오래 사셨어. 복 받았어. 그 말 들어야 돼.
이번에 갔을 때 슬픈 얘기 또 하나 들었어요. 놀라운 일 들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저 사람도 알아요. 옛날 옛날 이래 내가 한국에 있을 때 신앙생활 같이 하던 분이에요. 근데 이 여자분인데 세상 떠났어요. 목사님 부인이 됐는데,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깍쟁이처럼 고약하게 못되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면요, 하나님이 오래 둘 수가 없어요. 당신의 영광이 가려지는데 어떻게 놔두겠어요? 미리 데려가 보시는 거예요. 그래요. 평안을 누리세요. 주의 주신 평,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세요. 말씀대로 사세요. 예? 말씀대로. 그래야 우리가, 예, 하나님이 주신 명을 다 살 수 있어요. 그래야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고 다른 사람이 봐도 야, 참 훌륭하게 사셨다. 다 사셨다. 잘 사셨다. 충만한 인생을 사셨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예. 마지막입니다. 천국의 축복이에요. 예? 천국 시민권의 축복. 보세요. 3장 20절 빌립보서의 같은 책입니다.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예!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 서서 아무리 부자가 되고 아무리 명예가 높아지고 아무리 고위직까지 올라가고 아무리 여러분들이 만사형통했을지라도 이 죽은 다음에 하늘나라에 가지 못하면 그건 저주예요. 지옥에 간다면 말짱 모든 건 다 끝나고 마는 겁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나님 나라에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예? 보세요. 예? 3절에 그의 이름이 생명록에 있느니라. 예, 생명록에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 오래간만에, 원래 길게 설교하지만 오늘 더욱 그랬던 것 같으네. 예. 그렇지만 이번밖에 기회가 없는 걸 어떻게 해? 예? 그래도 안 나가네, 다들. 예. 예. 뭘 배웠습니까?
복의 근원이 되는 5가지 요건 짚어보자고요. 정리합니다. 첫째, 같은 마음을 품고 화목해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동역자들을 도우라는 겁니다. 예? 세 번째, 관용을 베풀라는 거였습니다. 네 번째, 감사함으로 간구해라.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해. 마지막 요건이 뭐예요? 배운 바를 실천해라. 예. 내 말이 아니에요. 성경에 오늘 말씀에 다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러면 예, 5가지 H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첫째, 건강의 축복입니다. Health, H. 두 번째, 해피, 행복의 축복. 세 번째, 홈, 가정의 축복. 100, 빵빵하게 살 병 다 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헤븐, 천국 시민권의 축복이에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대로 그대로 전했습니다. 마음속에 다짐하는 성도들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